저는 오늘 알바를 하러 왔습니다. 밖에 너무너무 추워요. 팩을 2개나 갖고 왔어요.
저한테요 총을 두 번이나 겨뤘어요. 이렇게 쌍총.
하트 아니야? 하트? 하트? <laughs> 아니야?
하트도 했어요. 하트도 하고.
예서 너무 막 빵쌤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척해. 선생님 눈에 다 보여.
아니에요. 저 진짜로 빵쌤을 싫어요. 목숨 걸고요. 만약에 내가 빵쌤을 좋아한다면은 저 죽여도 돼요.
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승우야, 워드마스터 있어?
제 거 베꼈던데요.
아니야, 승우 여기 책 있어. 이거 가져가. 너 왜 내가 물어봤는데 그냥 나가? 너 그거 곧 새로 산, 뭐지? 샀는데 그렇게 돼 있었어?
어디 있는지 몰라.
아니요.
이것만
그치, 너가 한 거지. 그게 더 편해.
어, 너희 엄마가 한 거야?
야, 있잖아. 오늘 2장 있거든, 너도. 나 있잖아. 1시간 1,400원
문구점 가면은 해줘. 응.
그 이유 알려줄까?
문구점 가면 해준다고요?
부계정이랑 같이 했거든?
문구점에도 있어. 알파문구 이런데.
아니야.
음.
꿀팁이 부계정은 워드로
다행히도 월드마스터가 언니가 있어서 얻을 수
어.
두 개 펫을 꺼내, 부계정.
있었는데 까먹고 못 봤어.
그리고 부계정에도
뭐라고?
언니가 월드마스터
부계정에는 아이디로 하고 또 펫을 꺼낸 다음에
진짜?
중학생 때 배웠거든요.
어떻게 되나? 1,400원 껌이야.
어,
그래가지고 그거
6,400원 냈어.
아,
뺏어오려고 했는데
어,
팔달리도.
까먹고 못 봤어요.
1,000원.
어. 다음에 가져.
우리 조금 왼손으로 어?
죄송합니다.
계속 몇 개까지 봐줘요? 몇 개까지 봐?
15개, 3개.
에? 너무
네?
너넨 처음이니까 4개까지 봐줄게.
세 개, 다섯 개 안 돼요.
안 돼.
야,
다섯 개 너무.
너무 단호하셔.
20개가 4개인데요.
선생님이 20개를 4개까지 봐주고 15개 3개 봐줘.
근데요, 아니, 12개를 왜 3개 맞추셨어요?
나는 16개라는.
그건 너네 조금 단계가 낮으니까.
16개. 어? 16개 아니야? 15개일걸?
이거 내가 이해할게.
근데 얼마나?
사이드 아웃이 이렇게. 선생님, 이건 뭐예요? 여기 뭐가 그려져 있어요. 칠판에.
뭐 그려져 있다고?
사람 얼굴이요.
그거 아빠, 오빠들이 그리고 간 거야.
저게 뭐예요? 달걀 귀신인가?
자기들 얼굴 그린 거야.
네?
뭐라고요?
저기 자기들 얼굴 그린 거래. <laughs> 달걀 귀신.
내가 추측하는 거야.
달걀 귀신. 전 일단 상고 나올게요.
그래용.
그래요.
그래용. 시험지?
네, 저 두 번만 더 볼게요. 아니, 그거 말고.
아,
이거 더 나와.
그냥 봐도 될 것 같은데.
안 돼요. 저 지금 두 개나 틀렸어요.
이래놓고 시험 보면 100점 맞는데 막 불안해서 못 보는 거죠.
그냥 아니에요. 두 개나 진짜 틀렸다니까요. 이건 진짜 너무 문제가 되는 일이에요.
옛날에 예린이 막 나 처음 왔을 때 막,
심각한 제국의 문제예요. 뭐예요? 왜 찍고 있어요?
날 찍는 거야.
왜요?
내 브이로그 만들라.
헉, 진짜요?
부끄러우니까 조용히 해.
어떤가요? 어떤가요?
어?
채널 이름.
알려줄 수 없어. 너무 부끄러워.
왜요? 왜요? <laughs> 알려주세요.
<laughs>